음, 중삼 때부터 혼자 살았어요. 그때는 지금보다 돈이 더 없었고요. 그러던 어느 날인가 햄버거가 되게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때 주머니에 오천 원이 있었는데 그게 일주일치 식비였어요. 그래서 그 맥도날드에 가면 햄버거 팔잖아요. 천 원짜리 그냥 햄버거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이 빵에 패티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걸 다섯 개를 사서 냉장고에 챙겨놨죠. 이틀에 하나씩 꺼내 먹으려고. 집에 와서 그 차가운 햄버거를 씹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. 아니요, 억울해서. 세상에는 맛있는 것도 좋은 것도 참 많을 텐데 내 입에는 고작 그 싸구려 천 원짜리 햄버거가 너무 맛있다는 게 그게 억울해서 눈물 났어요. 그래서 저 요리사 되려고요. 뭐 재능도 좀 있는 것 같고 르꼬르동 블루에서 입학 허가도 받았어요. 프랑스에는 요리학교인데요. 전 세계 탑만 모이는 학교. 뭐 지금 당장은 비행기표 값도 없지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.